여러분, 산공부 중에 엄청난 이슈가 하나 생겼습니다. 시루고요. 바야흐로 어저께죠? 저녁 산책을 갔다가 제가 주워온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거는 팩트로 때려야 돼요. 이건 주워온 게 아니고요. 고양이 소리가 나서 야옹 했어요. 그랬더니 앙냥냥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야옹 했어요. 앙냥냥냥냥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막 후다다다닥 뛰어와요. 그러더니 얘가 다급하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좀 만져줬어요. 근데 저희 합숙소가 거의 산꼭대기인데 같이 따라온 거예요. 전 산책냥인 줄 알고 손 타면 안 되니까 또 밖에 내놨는데 또 어저께 엄청 추웠거든요. 그래서 합, 저희 차, 제 차에 있는 핫팩이랑 다 꺼내서 급하게 상자 꺼내서 짐 만들어주고, 또 오늘은 집에 갈 줄 알았어. 안 가대요. 새벽까지 또 거의 자더라. 그러면은 백 퍼센트 유기된 거잖아. 그래서 병원에 갔다 왔더니 여자애고요. 저는 한 오, 육 개월 된 아가 해초딩인 줄 알았는데 성묘래요. 일 년 넘은. 그다음에 중성화 여부는 아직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레슨생 애들이 누나 얘 파시루떡 닮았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시루라고 지었습니다. 이미 손을 너무 많이 탄 상태고 이미 너무 개냥인 거예요. 보이세요? 골골골 거리는 거? 에이에스엠알. 이거 가까이 대도 아무렇지도 않고 막 만져도 가만히 있고 막 이런 고양이에요. 배를 만져도 가만히 있고. 그러니까 얘가 이제 사람 손을 너무 많이 타서 우리한테 쫓아올 정도면 살려달라는 뜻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일단은 일요일까지 뭔가 저희가 계속 주변 돌아보면서 주인을 찾아보고 없으면 제가 어 일단 임시보호자로 서울에 같이 갈 예정이에요. 고양이한테 간택당한다 이런 느낌을 처음 받아봤는데 느낌이 썩 나쁘지가 않아요. 선택받은 사람 같고, 그리고 일단 다른 사람은 다 모르겠고 뭔가 나, 나한테만 이렇게 잘 따른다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저희 집에는 삼식이도 있고 하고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일단 이 친구가 가서 잘 적응하는지 아니면 저희 가족들하고도 잘 적응하는지 요것도 중요할 것 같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 이 친구도 힘들어한다면 또 좋은 가족을 또 찾아줘야겠죠? 음. 저는 이제 막 서울로 왔습니다. 네, 서울로 왔고요.
시루 인사드릴까? 안녕하세요.
일단은 처음에는 제가 임보를 하다가 찾는 사람이 없으면 이제 데려가는 사람이 없으면 제가 시루를 맡아서 키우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왜냐면 애가 완전 개냥이에요. 근데 이제 또 하나의 생각으로는 내가 괜히 산에 잘 살고 있는 친구를 억지로 서울로 끌고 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에 그 다음날 저녁, 그 다다음날 저녁을 그 동네를 두세 바퀴씩 얘랑 같이 돌았어. 안고 돈 게 아니라 심지어, 심지어 너 집으로 가라고 애를 이렇게 내려놓고 같이 걸었다? 근데 강아지처럼 자꾸 졸졸 따라오는 거예요.
진짜 필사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집 찾아서 가라 이러고 이제 거기 두 바퀴를 돌았는데도, 그러고 이제 애가 갑자기 논 쪽, 텃밭 쪽으로 가길래 아 드디어 자기가 사는 곳으로 가는구나 했는데, 그래도 이제 좀 아쉬운 마음에 이제 가야지 이러고 돌아가려고 하는 찰나에 진짜 정말 필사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쫄쫄쫄 따라오고 갑자기 응가를 싸더니 다급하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뭐야 자기 그 뒤처리하고 또 따라와. 그냥 급한 거였고 혹시나 놓칠까 빨리 따라온 거였는데, 아 근데 산공부한 내내 좀 고민이 많았어. 솔직히 말해서 우리 집에 막 캣타워나 이런 것도 솔직히 주문하긴 했거든요. 근데 내 생각엔 삼식이가 진짜 힘들 것 같다라는 느낌? 왜냐면 삼식이는 오 년 정도를 진짜 외아들로, 어, 외아들로 자랐고, 그 강아지고. 그래서 그런 와중에 이제 다행히도 이제 리나 언니 쪽에서 이제 엄마 아빠를 어떻게 찾아주셔가지고, 근데 엄마 아빠 정보를 들어보니까 일단, 일단 부자야. 부부야. 그 딸이 한 명 있는데 열한 살이고, 그다음에 형제 고양이가 한 마리 있을 것 같아. 근데 그 고양이를 맨날 여행 갈 때마다 같이 데리고 다니신대. 이 정도면 시루가 두 번째 고양이로 들어가면 너무 사랑받을 것 같을 거예요. 접종이랑 그 중성화까지 내가 다 시켜서 그 임보를 하고 있다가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랬는데, 그분들이 어저께 연락이 왔어요. 그 충성화 본인들이 하시겠다고. 음, 그러고 원한다면 사진도 간간히 보내주시고, 거기다 대고 내가 어 싫어요, 저 시루 키울래요 이렇게 못하겠는 거예요. 어 눈물 날라 그래. 울지마! 울지 마라! 근데 제가 시루를 데리고 있는 게 욕심이야. 왜냐면 나는 지금 고양이를 키울 여건이 안 되거든. 아, 왜 울어? 아, 좋은 날에. 아, 진짜 지랄이야, 진짜 아주 그냥. 얘도 생명인데 내가 막 어거지로 데리고 있으면 못할 짓이잖아요? 안 울어요! 안 울어요! 그래서 저보다 더 멋진 엄빠를 찾았습니다. 안 울어! 안 운다고! 정말 좋은 조건의 엄마 아빠를 찾았기 때문에 오늘 리나 언니한테 맡기고, 리나 언니가 어, 이 친구 약욕을 시킨 다음에 어, 오늘 새로운 집으로 보낼 거예요. 그, 가, 그거까지 나 못 보고, 아, 왜 질질 짜고 있어. 짜증나게. 너네 때문이야.
혹시 임보하다 보내주면 차 안에서 우는 게 와빌리지 국룰인가요?
아닌데요? 저, 저 우는 거 아닌데요? 저 우는 게 아니라 지금 저는 지금 하품을 한 거예요.
나 어떡하라.
아,
나 까먹어야 돼. 나 계속 생각하면 안 돼.
이 시루야. 시루. 개놈 새끼 자고 있네. 아, 하지마. 음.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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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걸리면은 이거 유튜브 못 쓴단 말이야. 해츄! 일단은 이제 더 지체 안 하고 리나 언니를 불러볼게요. 아, 이 언니는 언니, 언니 어디에요?
예, 언니.
일 층으로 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힘들어. 왜, 울어?
안 울어요.
찐따다, 찐따.
아!
아, 예, 아니요, 찐따야.
근데 리나 언니 진짜 대단하다. 아니, 그렇게 임보를 많이 했는데 어떻게 단단하지 멘탈이. 나는 애기 며칠만 같이 있어도 막 너무 힘든데. 우리, 우리, 우리 시루는요, 참치 좋아하고요. 올 때부터 로얄캐닌만 먹어서 비싼 사료 아니면 입에도 안 될 거예요. 우리 시루는요, 낚시 놀이 환장하고요. 찹쌀떡처럼 누워있는 거 좋아합니다. 아무쪼록 시루 잘 부탁드려요. 시루 엄마 아버지는 꼭 우리 시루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게. 아, 이 언니 진짜.
어딘데요?
여기, 여기 주차장 안 해요. 근데 저 방송 중인데 그렇게 제, 제 그 차번호를 까버리시면
예. 아, 그, 몰랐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그렇게 제 차번호를 시원하게 까버리시면 제가, 제가 집을 짜야 될지 <laughs> 무릎 꿇고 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나 몰랐단 말이야. 말 안 했잖아. 미안해. 야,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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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괜찮아요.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유튜브에 쓸 때는 이거 가리는 걸로.
미안해, 찐따야. 문 열어봐.
야, 찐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동생한테 무릎 꿇고 있고 말이야. 야, 나 방송인 거 얘기했어야지. 그럼 내가 예쁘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막.
언니 화장하고 있는다면서요?
아, 썩었죠.
아, 그쵸. 이미 우리
야, 울지 마. 왜 울어? 어우, 크다.
우리 시루 우리 짱귀여워. 자, 오는 내내 잤어요. 시루 완전 귀엽죠?
어머나! 몰래 몰래 과카몰리. 너무 귀여워. 안녕. 어, 왜 이렇게 작아?
응, 시루야 잘 살아야 돼. 음.
어떡해.
음. 하지만 저보다 더 잘 키워주실 분이 계시니까.
네. 와, 울지 마. 어떻게.
음.
괜찮아? 어떡해.
음.
어떡해. 이렇게 정이 많아서. 아이고, 속상해.
안 속상해.
저기, 아무튼 울지 마. 가자. 어, 내가 되면 돼?
응.
안녕하세요. 밤양갱임. 돈은 제 계좌로 써주시면 되고요. 제 계좌는요, 농협이고요. 농협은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썼고요. 나라라라라라라. 지금 쟤만 우는 거 아니야? <laughs> 어떡해. 난 임보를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란 말이지.
시루 지금 상태 보여줄까? 완전 쫄아가지고 딱 붙어서 이러.
세 개면 돼?